오! 야, 내 영 점이다.
우와.
당신은 사이코패스 지수 제로. 청렴결백 순진무구.
야, 나는 이십 퍼센트 정상인의 범주입니다. 야, 나 정상인이다.
아, 이십 퍼센트 정도면 괜찮다.
어, 그치.
오십 퍼센트? 평소 분노를 억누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화를 참지 마세요. 아, 아닌데.
아, 진짜 정확하게 진짜 맞추네.
소파에 나란히 앉아 놀고 있는 멤버들, 요즘 유행한다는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넌 또 무슨 사이코패스 테스트는 무슨 테스트고 유치하게.
니도 한번 해봐라.
아이, 유치하다.
어, 이거, 이거 생각보다 재밌다, 야, 이거.
야, 그거 다 아무 의미 없는 거다 그거.
아, 해보라니까, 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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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아.
못 이기는 척 강호이도 테스트를 해봅니다.
어, 됐다.
어.
뭐고 이거? 어?
테스트 결과 사이코패스가 나와버린 강호이.
하이디, 이거 이상한 거다 이거.
니 뭐고?
됐다, 됐다. 이거 아니다 이거. 이건 다 그냥 그 허, 허상이다, 허상. 의미가 없다.
어, 어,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던데.
아이, 그거 뭐 그 몇 개로 뭐, 뭘 테스트한다고 씨.
재밌네, 이거. 제가 사이코패스란다.
아이.
<laughs> 그러니까.
뭐 다 뭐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거니까. 아, 됐다, 됐다. 너무, 너무 얘기했어.
그래 뭐. 어, 사이코,
어.
신경 쓰지 말자. 에이, 에이, 가자.
사이코패스일 수도 있지 뭐.
내 쿠션.
사이코패스일 수도 있지.
에이, 가자.
내, 내 쿠션.
아, 방송이나 해야겠다. 아, 씨.
아무렇지 않은 척 각자의 방으로 회피하는 파뿌리 멤버들. 사과를 깎아 먹으려 하는 강호이, 깎는 실력이 형편없습니다.
과일 깎나?
응.
아, 먹어. 아이, 잘 좀 깎아봐라 이거. 껍질 먹어 이거. 아이, 삐뚤삐뚤 남아가지고.
어?
어? 아, 아유, 아유, 아, 그치. 사과 이렇게 또 껍질이 있어야 또 맛있긴 하지. 그치?
음.
아유, 진짜. 내가 껍, 껍질 좋아한다, 내가 사실.
야, 그 껍, 그 껍질만 먹노?
아, 맛있어.
어, 껍질이 맛있나?
<laughs> 껍질, 껍질 있어야
<laughs> 특이한 놈이네.
<laughs> 맛있네.
진일이
응.
회의 준비하자.
어, 어. 금방 갈게.
응.
응.
불렀네.
어.
그 아이디어가 보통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잘 되는지 이렇게 잘 되면 우리 앞으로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멤버들이 거실에 모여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괜찮은데?
어, 어, 나도 그 공감대가 좋다.
아, 야, 이거는 공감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어,
어.
그걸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으려나? 야, 그게 재밌나? 나는 뭐 전혀 공감이 안 되는데.
어, 사이코패스가 또 저 공감 능력 떨어진다는데 또 설마?
야, 니 진짜 설마.
설마!
아이씨, 아이, 아무,
에이, 진짜, 야, 그거.
에이!
아이, 그냥 재미로 보는 거라니까. 아,
아, 진짜 백 점 백 점 저거.
에이, 그 재미 아니라니까.
아,
사패 사패!
저 왜 그런데? 무슨 일이나? 왜, 왜, 왜 우노? 아니 뭔데? 아니 강호이는 왜 웃고 있는데? 어? 아 저 진짜 괜찮나?
아니, 아니, 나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 왜 강호이 방에서 나오면서 우냐고.
울면서 뛰쳐나온 신짜오와 웃고 있는 강호이. 그 모습을 목격하고만 진열이는 강호이에 대한 강한 의심을 품게 됩니다.
아씨, 야, 야, 노래 큰일 났다.
왜?
심상치 않다 뭔가가.
뭐가?
내가 이상한 걸 보고 왔다 방금.
아니 뭔데?
나 방금 아까 강호이 방 지나가는데 짜오가 울면서 막 나오더라고.
어.
근데 막 그걸 보고 강호이가 막 웃고 막 그러더라고.
강호이가 짜오 울린 거가?
아, 모르겠다. 아무튼 너무 수상하다 지금. 아니 애가 울면서 나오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 왜 웃냐고.
그치?
때렸나? 아, 아무튼 뭔가 수상하다.
아, 무서운데.
핸드메이드.
야, 되게 그럴싸하다.
편집을 하고 있는 노랭이.
어, 그러네요.
음.
편집을 하던 도중 막힌 부분이 발생한 듯합니다.
짱배야! 이거 와서 좀 봐줘!
아, 잠깐만.
뭔 소리고? 아, 짱배 개안나? 뭔데? 짱배 왜 이러는데? 이거 어디 다쳤나?
어, 아, 이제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개안나?
괜찮다. 어, 좀 까졌다 그냥.
아, 조심 좀 하지.
그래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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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내, 내 이것 좀 봐줘.
급하게 진열이를 찾는 노랭이.
진이 방금, 방금 짱배가 계단에서 넘어졌는데 강호이가 위에서 무섭게 쳐다보고 있더라.
어? 어? 아, 진짜?
어.
아, 설마 밀었나?
사이코패스 테스트 그거 좀 수상한데 진짜 아이가.
아, 그 강호이 금방 근데 그 광어 머리 딸 때부터 알아봤다. 어,
뭐하노?
어, 그냥 얘기하고 있었다.
어, 저거 노랭이가 저거 뭐 다른 거 방송 관련해서 물어볼 거 있어가지고.
우리 밥 뭐, 뭐 먹을래?
뭐 먹까?
야, 나 오늘따라 좀 시뻘건 약간 좀 선지 같은 거 확 먹고 싶은데.
선지 선지 해장국?
어.
선지 선지 해장국 좋, 좋, 좋지?
그래. 어.
선지 먹자. 어. 아, 오늘따라 피가 땡기네. 시킨대.
평소와 다른 강호이의 모습에 잔뜩 겁에 질린 진열이와 노랭이.
갑자기 시뻘건 진짜 이상하다니까. 갑자기 갑자기 평소에 안 먹던 선지해장국을 먹는다니까. 갑자기 시뻘건 게 땡긴단다 얘가.
신짜오와 짱배를 한자리에 부른 진열이.
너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강호이가 너네한테 무슨 짓 했지?
아니, 뭐, 아무 일도 없었다.
어, 갑, 갑자기 이건 왜?
진짜 거짓말 하지 말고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어? 짱배, 니 강호이가 계단에서 밀었지?
아니, 아무 일도 없었다. 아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된다. 진짜 내가 비밀 지켜줄게. 아, 나도 지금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지금.
그 사실은 그 아야, 아니야, 뭔 소리고. 나 간다 그냥.
야, 짱배야!
야, 나, 나도 갈게.
아니, 아니.
분명히 뭔가 숨기는 것이 있음을 직감합니다.
아, 얘들이 솔직하게 말을 안 해준다 지금. 지금 미치겠다.
우리 이러다가 강호이한테 진짜 죽는 거 아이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내가 총대 한번 맬게.
할 수 있겠나?
바로 간다 내가.
맞아.
오, 뭔데 갑자기?
강호이, 니 진짜 요즘 수상하다.
뭐야?
니 도대체 요즘 뭘 하고 돌아다니는 건데?
무슨 소린데?
노랭이랑 내가 다 봤다. 어?
뭘?
나중에 저 애들 앞에서 말해봐라. 짜오는 그때 왜 울렸고 짱배는 어? 계단에서 왜 밀었는데?
내가 짱배를 계단에서 왜 미는데? 무슨 소리야 지금?
니 인정해라. 니 진짜 사이코패스 아이가?
아니 야, 내가 무슨 사...
아! 사실 강호이가 내를 울린 게 아니다.
아이, 너무 슬프다 이거.
나 요즘 세 번째 보는데 어, 좀 볼 때마다 막 약간 어 눈물이 나더라고. 약간 네 얘기 같더라.
아, 이거 나, 나 진짜 눈물 나자.
우나니?
아야, 아, 나 갈게.
야, 그 정도는 아닌데 이거.
너무 슬프다. 어, 어, 뭔데? 저 왜 온대, 누나? 뭔데?
아,
아니, 아니야.
왜?
그럼 짱배는? 짱배는 어떻게 설명할 건데?
형 잠깐만. 강훈 형이 날 민 게 아니다. 사실은
고.
자, 이거 받아라.
어? 이게 뭡니까?
요번 달에 우리가 니한테 일을 좀 많이 준 것 같아가지고 내가 뭐라도 좀 챙겨주려고 좀 담아봤다.
형님 예.
이게 괜히 딴 애들한테는 안 주고 니, 니만 좀 챙겨주는 거니까 딴 사람들한테 절대 비밀로 해야 된다.
오케이.
짱구야! 이거 와서 좀 봐줘!
알았다.
미안하다. 그 우리가 괜히 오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사이코패스 테스트에 우리가 꽂혀가지고.
아,
아이 뭐, 걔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됐다, 별로 미안해하지 않아도 괜찮다. 어?
아유 진짜 난 좀,
우연히 발생한 사건들로 인해 괜한 오해를 하게 된 친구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죽는 줄 알고.
괜히 일을 크게 만들어 머쓱해졌습니다.
별거 아니었네.
아, 내가 널 왜 죽, 왜 죽이는데? 됐다 이제. 야, 별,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됐다 됐다.
아유, 가자 가자. 잘 됐다.
간다.
그래, 어, 가라이.
안돼.
음.